십이월 이십팔일 어, 이천이십 년 마지막 최고위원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박근혜 대통령께서 어, 불법 인신감금 옥중투쟁하신 지가 천삼백육십구 일째 되는 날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지난 크리스마스를 통해서 박근혜 대통령님께 자유를 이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서청대 어, 삼거리에 어, 크리스마스 추리를 설치하고 어, 온 국민들, 특히 어, 서울구치소에 계시는 많은 수감자분들의 이 건강과 어, 또 나름대로의 그 어려운 수감 생활에 대한 위로를 전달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 박근혜 대통령께서 어, 옥중투쟁 천삼백육십 일이 넘어가는 시점에서 어, 이제 정말 어, 이 악랄한 정치 보복을 중단시켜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 지금 월목 이틀 많은 고통으로 병원을 다니시는데, 어, 지난 시-, 그 주에는 편찮으셔서 병원도 못 가셨어요. 코로나 문제도 있고, 어, 그런 상황에서 이제는 이 대법원 판결 부분을 더 이상, 음, 미루지 말고, 어, 병합으로 돌리면서 이게 뭐 언제, 어, 심리를, 심리를 한다 이런 것조차도 없습니다. 지금 그냥 미뤄놓은 상태예요. 어, 이것은, 어, 정치적인 보복도 너무 악랄하다. 또 한편으로 이제 국민들께서 박근혜 대통령이 감옥 가 계신지도 잘 모르는 거예요. 이, 이 좌파 언론들이나 기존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앞장섰던 보수 언론들조차도 또 국민의힘 탄핵 이제 정당이 돼버렸더라고요. 국민의힘의 이 정치 행태를 보면은 이제 박근혜 대통령을 묶고 그냥 탄핵의 강을 건너자. 이제 탄핵의 강을 잘못 건너면 다 빠져 죽는다고 해서 총선 때 참패해놓고도 아직 반성을 못하는 거예요. 국민의힘이. 어, 그래서 우리가 십이월 이십사일 추리 점등식을 하고 이십오일 날, 어, 방문의 날로 정해서 감동의, 에, 장미꽃 행렬을 봤습니다. 어, 중앙당에서, 어, 그렇게 많이, 어, 참여를 제재하고 억제를 부탁드렸습니다만은 그래도 동지들께서, 어, 삼삼오오 오셔서 특히 방역수칙을 잘 지켜주셨습니다.
대통령께 어, 동지들이 한 분 한 분 주신 장미꽃을 전달했고, 어, 수감시설에 장미꽃 전달을 직접 하지는 못하지만 우리 공화당에서 이렇게 추리를 설치하고 어, 장미꽃을 가져왔다고 크리스마스에 어, 이런 의사 전달하는 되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 우리 공화당이 팔월, 이천십칠 년 팔월 삼십일 창당했고 오월 달부터 어, 우리가 어, 이 정권이 만들어지는 오월 구일 이후에 어, 이 정권의 부도덕함, 또 정통성이 없음, 또 이 탄핵 정국에서 촛불 세력들의 쿠데타와 죄없는 박근혜 대통령의 권력 찬탈, 뭐 이것이 불이라는 것은 지금 이 시점에 확연히 증명이 된 겁니다. 어, 정통성 없는 정권, 무능한 정권, 무책임한 정권, 대한민국의 체제를 거부하는 정권, 이러한 정권이 들어오면은 나라가 어떻게 된다는 것을 적나라하게 이 문재인 사 년 차에 들어와서 우리는 전 국민이 이제 보고 듣고 실감하고 있습니다. 실망을 넘어서 이제는 분노에 가까운 상황이 왔습니다. 문재인 정권 이 이천이십 년, 특히 이천이십 년, 뭐 이천십구 년 문재인 정권 사 년차 동안 그들이 했던 일은 대한민국의 안보, 국방을 사회주의 연방제를 가기 위한 수단으로 이 안보 국방을 흐트려버리고 그 균형점을 깨버린 겁니다. 한미동맹을 와해하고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하고 종전선언을 통해서 김일성이 얘기했던 그대로 실천하고 있는 정권이 문재인 정권이에요. 일본을 적으로 간주하고 한미일 삼각연대를 깨버리는, 그러면서 대한민국의 안보를 흔들고 체제에 대한 이념과 사상조차도 자유민주주의가 아닌 사회주의로 바꾸려는 극단의 극자 활동들, 극사회주의 활동들을 한 정권이 문재인 정권입니다. 두 번째는 경제를 중산층을 무너뜨리고 기업의 규제를 이백오십 개까지 넣으면서 저렇게까지 기업들의 경제활동을 억제하는 것은 소위 말하는 자본주의 시장 경제를 무너뜨리고 사회주의 경제로 가겠다는 겁니다. 신케인즈 이론, 소위 좌파 중남미 국가 이런 나라에서도 다 실패했는 신케인즈 이론을 들고 와서 소득주도 성장을 통해서 그 양극단의 상황을 만들어내고, 소상공인들, 지금 코로나 정국 이전에도, 중국 폐렴 정국 이전에도 자영업자나 소상공인들은 아우성을 쳤지 않습니까? 기업들은 규제에 이제 이길 수가 없어서 많은 분들이 떠나고 있어요. 기업이 무너지고 자영업자가 무너지면은 가정이 무너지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자살률은 급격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이민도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어요. 그들이 가는 길은 이 길입니다. 소위 말하는 자본주의 시장 경제의 가장 잘된 나라, 이 차 대전 이후에 가장 잘된 나라를 자본주의 시장 경제를 무너뜨리는 이 작업들을 하고 있는 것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사 년차 동안 했던 일입니다. 첫째는 안보 국방을 무너뜨리면서 사회주의 길을 가려고 했고, 이념을 바꾸는 거죠. 두 번째는 소위 말하는 사회주의 경제를 들고 와서 대한민국의 자본주의 시장 경제를 무너뜨리는 작업. 세 번째는 권력을 장악해서 장기 집권의 틀을 만드는 겁니다. 어떠한 비판, 어떠한 국민의 원성도 마이동풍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자기들의 권력 연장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지지 않는 소위 말하는 빨갱이들이 하는 전략을 그들은 쓰고 있는 겁니다. 문재인 정권 돌아서 사 년 동안 했던 일은 이 세 가지로 핵심을 들 수가 있습니다. 말기 증상이 나타나고 레임덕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은 그동안 국민들께서 속았다는 것을 아신 겁니다. 혹은 속은 것을 알았는 지식이나 국민들 중에서 이제는 깨쳐서 행동할 수 있는 용기를 준 겁니다. 그 용기를 누가 줬습니까? 우리 공화당이 끊임없이 투쟁을 통해서 지금 제가 얘기했던 이 문재인 정권 사 년차 동안 했던 이 세 가지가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고 그들이 말하는 사회주의 연방제로 가는 길을 만들고 또 더불어민주당과 문재인 일파들의 장기 집권 음모를 마련하는데 이 사 년을 다 보냈다. 결국은 국민들께서 이제 아셔서 저는 국민들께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태어나서는 안 되는 정권, 정통성이 없는 정권, 대한민국의 위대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무너뜨리려는 정권, 전 세계가 사회주의 경제가 무너지고 자본주의 시장경제, 자유시장경제가 우월하다는 것을 아는, 특히 대한민국의 가장 위대한 한강의 기적을 이루었던 자유민주주의 시장, 자유시장경제를 무너뜨리려는 그들의 술책. 결국은 그 결과는, 그들이 하는 목적은 장기 집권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이렇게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고 있고, 우리 공화당은 이천십칠 년 오월 달부터 투쟁의 길로 돌아서고, 그전 이천십육 년 그 겨울부터 투쟁의 길로 돌아서 그들의 이 음모, 기획을 우리는 미리 알고 끊임없는 투쟁을 오늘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파쇼 정권, 또 더불어민주당의 오만과 무책임과 독선과 독재가 가능했는가라는 겁니다. 그것은 제일 야당의 역할이 없었다는 거예요. 오히려 역할이 없는 것이 아니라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도와주는 역할밖에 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첫째는 실질적으로 정체성이 모호한 비대위원장을 놓아서 김종인 비대위원장으로 하여금 역사의 중요한 역사의 문제, 또 보수의 가치를 무너뜨리고 그냥 좌파들하고 똑같이 목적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은 어때도 괜찮다는, 그것은 보수가 아닙니다. 지금까지 칠십이 년의 정당사, 우파의 정당사는 목적 달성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도 정당했어야 되는 겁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죄 없는 대통령을 탄핵을 시키는 한이 있더라도, 또 잘못된 대통령께서, 죄 없는 대통령께서 감옥에 가 있는데도 탄핵을 묻어버리고 가자는 그 비도덕성, 비윤리성을 가지더라도 자기들이 정권만 잡으면 새로운 어? 신세계를 만들 수 있겠다는 환상에 젖어 있는 세력, 그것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했던 내각제 세력이고, 지금은 중도를 표방하고 있는 중도 좌파 정당으로 전락해버린 국민의힘의 역할이 대단히 컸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속적으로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앞장섰던 세력들이 국민의힘의 중심 세력으로 되면서 진실과 정의가 사라진 우파정당, 불의에 대해서 저항하지 못하고 거짓에 대해서 싸우지 못하는, 또 그것을 국민 앞에 당당하게 내놓고 국민의, 정말 국민의 저항권을 요청하지 못하는 그러한 정당의 모습. 그 핵심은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에 대한 근본적인 성찰이 부족했다. 세 번째는 이 암흑의 시대에 우리 공화당은 지난 칠사 전당대회 때 이제 암흑의 시대다. 선거 악의 전쟁이고 정의와 불의의 싸움이고 진실과 정의의 싸움이라고 이렇게 선언을 하고 사 년 가까이 처절한 투쟁을 하는데 용기 없고 비굴하고 무책임하고 무능한 제일 야당의 역할은 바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만드는 그야말로 이중대 역할밖에 하지 못했다. 이 국민의힘의 야당성을 가지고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하고 싸울 수 없는 겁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 마지막 최고위원회에서 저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실체 세 가지와 국민의힘의 실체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을 우리 공화당은 이미 사 년 전에 확신을 가지고 그들과의 차별화를 시킨 겁니다. 제가 크리스마스 지나서 사 년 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팔 일 그 이후에 중요한 시점에 창당, 대한애국당 창당, 또 우리 공화당, 또 칠사 전당대회 등등 중요한 시점에 제가 했던 연설을 한번 들어봤습니다.
동지들의 이 애당심과 애국심의 변화가 없습니다. 이런 정당은 칠십이 년 정당사에 정말 위대한 민초 국민의 정당이 생긴 거예요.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영하 이십 도 이하의 추운 겨울에도 영상 삼십오 도 이상의 그 더위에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진실을 알리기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의 거짓을 알리고 불의와 싸우기 위해서 투쟁해 주신 동지들께 이천이십 년 마무리 최고위원회를 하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우리의 투쟁에는 중단이 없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말씀대로 중단하는 자는 승리하지 못한다. 우리가 가는 위대한 자유혁명의 길에는 돌뿌리도 있고 작은 샛강도 있고 작은 산도 나오겠지만은 이제 그러한 것을 다 뛰어넘는 정당이 우리 공화당이다. 언론 방송들이 그렇게 감추고 싶지만 국민들로부터 우리 공화당의 존재가 서서히 나타나기 시작했고, 또 우리 공화당의 동지들이 제 대한민국 제삼 당으로서의 여정을 만들었다는 그러한, 음, 위대한 여정이 있었습니다. 아무튼, 어, 길거리마다 지역마다 서명대를 운영해 주신 서명대 단장님과 서명대 회원님들, 또 일 인 시위를 위해서 곳곳에서 시위를 준비하고 현수막 작업을 위해서 불철주야 현수막을 작업해 주시고 차량 수루를 해주시고 작은 기자회견 투쟁이라도 끊임없이 해주시는 우리 당원 동지들께, 또 대통령님께 우리 공화당 또 바깥에 정의가 살아있음을, 대통령을 지지하는 세력이 있음을 어, 엽서를 통해서 매주 엽서를 해주시는 엽서팀, 또 어, 현장에 참여는 못하지만은 어, 당의 재정을 위해서 어, 특별당비 혹은 후원금을 내주시는 어, 당원분들, 또 당원은 아니지만 우리 공화당의 길이 옳았다고 우리에게 격려를 해주시는, 후원해 주신 분들 한 분 한 분의 고마움, 또 어, 당에 몇 명 되지 않는 사무처 의원들이 큰 정당이나 작은 정당이나 역할은 똑같습니다. 하는 일은. 그런데도 어, 빛나지 않는 데서 고생해 주신 사무처 분들, 어, 저와 함께 일 기, 이 기 지도부에서 함께 이 고난의 길, 고통의 길, 그러지만은 어, 저를 믿고 함께해 주시는 지도부분들께 오늘 이천이십 년 마지막 최고위원회를 빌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더욱더 고개 숙여 감사드리는 것은 국민 여러분들입니다. 이 굴종의 시대, 거짓의 시대, 불의의 시대에 그래도 지식인들이나 정치인들 비겁하고 비굴한 그들보다 우리 국민들의 정신이 살아있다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공화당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더욱더, 더욱더 투쟁의 강도를 높이고 확장성과 선명성이라는 두 가지의 목적 달성을 위해서 또 그를 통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고 그분을 중심으로 대한민국의 자유혁명을 이루는 그날까지 더욱더 열심히 하겠다는 것도 함께 약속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바쁘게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편히 쉴 수도 잠을 잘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내일을 함께 꿈꿀 수 있다는 사실 하나는 약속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로가 됩니다. 때론 용기가 되고 때론 정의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도 희망을 품고 나아갈 수 있도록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꿈을 지키는 우리는 당신의 벗입니다. 우리 공화당.